근데 형부는 많이
춥지?
어. 진짜 춥다. 동해역에서 이제 열 시 오 분 기차 타고 서울로 갑니다. 난 계란 먹어야지.
안 먹는다며.
<laughs> 먹을 거야.
먹을 거 좋아하는 원희는 또 과자를 사러 왔습니다.
초코 먹고 싶다. 달달한 거. 여기 있어. 빼러 가야지. 오빠 뭐 먹을래?
난 이런 거 봉, 봉지 과자.
봉지?
천이백 원입니다.
감사합니다.
기차 탑승 완료.
서울로 가는 케이티엑스 이음 팔사이 열차입니다. 산업안전보건법에 따라 고객응대 근로자 보호 조치가 시행되고
이제 가는 길에 화장해야지.
맞아?
있습니다.
응.
고객응대 근로자에게 폭언, 폭행, 성희롱 등을 하지 마.
이러고 드레스를 입을 순 없잖아.
석현이 유튜브 봤어? 방콕 간 거.
음,
구독자 엄청 걔네들 빨리 오르더라. 나 부럽다.
부럽다. 응?
어머니 아버지 그 유튜브로 직업 바꾸는 거 아니냐고 하시던데.
응. 잘 만들었대.
아 진짜로?
응. 이번에 영광 갔다 온 브이로그가 <laughs> 조회수 천을 <laughs> 넘었습니다. 구독자가 많이 늘었으면 좋겠네요. 달라졌어.
응.
추워.
엄청 많아 사람. 그새 부은 거 같은데 나.
원래 부어 있었어.
와 날씨 진짜 좋다. 거의 유럽? 육만 원 주고 유럽 왔네.
유럽 비둘기가 여기까지 왔네. 자동문입니다. 밀지 마세요. 오늘은 돈 쓰는 날.
드릴게요.
음, 저희는 이거랑 이거, 네, 요거, 네.
네. 요거. 아, 네네. 아버님이 그래. 네네네.
이렇게 주먹을 쥐어봐. 이렇게 손 쭈글쭈글하니? 우리.
나?
코코넛이?
배고프시죠?
네. 허기가 집니다.
기다리시는 동안 음료 좀 드릴까요?
아, 네, 좋아요.
아이스랑 탄산수 하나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너무 좋아요. 밀그레인 샀어요. 다시 신세계로 돌아와서 티파니에서 지금 구매를 하고 있습니다.
티파니 이쁘다.
그렇지.
응, 비싸다.
응.
돈 없는데.
내가 사줄게.
고마워.
응.
아싸. 이거 영상으로 다 등록해놨어, 어차피.
뭐?
증거자료 너가 사준다고. Welcome drink. 역시 따고 찍어야 제맛이지.
난 커피.
Welcome 커피, welcome 피.
할부 필요하신가요, 고객님?
아니요.
괜찮으세요? 결제 되셨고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그만큼 이제 나중 되셔도 계속 착용 가능하신 링이에요.
잘가, 오백만 원. 오백만 원 안녕.
내 손으로 들어와. 또 이렇게 센스 있게. 한숨 쉬지 마라.
응, 기분 좋은데?
응.
마음에 들어?
나 너무 마음에 드는데? 너무 많이 고민을 했지만 이걸 껴보는 순간 모든 고민이 사라졌어.
그럼 됐다. 너가 만족하니까 내 기분이 좋다. 진짜야.
알았어. 고마워.
음.
오빠 사주는 거야?
어, 내가 사줄게.
<laughs> 이거 증거다.
음.
<laughs> 겁나 귀엽지? <laughs> 동심으로 돌아갔어. 따라하는 거야?
응.
베이즈 갑니다, 베이즈.
지하철 처음 타시죠? 왜?
이런 거 야외 할 때 이런 거 어때?
어, 그런 거 괜찮은 것 같은데?
그래?
어. 드레스에 진심이네.
어?
드레스에 진심이야.
당연하지.
입는 거야? 그래, 잘 입고 와라. 어. 어.
드레스에 베일 근데 리본 떼실 수 있어요. 그래서 추천드리는 거는 리본. 사진 찍으시는 동안 베일도 한번 해드릴게요.
많다. 와, 이쁘다. 진짜 이쁘다.
이거?
어.
한번 해볼까? 여기.
어, 해봐. 와, 진짜 이쁘다.
어떻게 쓰는 거야?
머리 끼우, 이렇게 끼우는 거 아니야? 어. 어.
맞아?
<laughs>
아, 아파. 이렇게 하는 건가?
음. 아, 좀 잘못 쓴 거 같은데?
나 너무 즐거웠어. 처음은 드레스 입어봐서 너무 기분 좋았어.
방금 우울하다 했는데?
아, 근데 너무 똑같은 스타일 입어서 너무 서운했어. 시간이 너무 빨라. 응.
똑같은 스타일인데 색깔이 아예 달라가지고.
아하, 나 top 입고 싶단 말이야. 근데 나 그러면 이렇게 할래. 결혼식 때 무조건 top 입을 거야. 살 빼서.
아, 그래. 그렇게 하자.
어, 오프숄더 안 입고. 어때?
좋지.
화이팅!
화이팅!
살 쫙 빼서 무조건 top 입을 거야, 나.
그럼 살 못 빼면?
결혼 안 해. <laughs> 이탈리안 비엠티로 위트 있게 위트빵.
울진에도 곧 생기는 서브웨이.
우리가 한번 알려드릴게요. 빵 고르시고 치즈 고르시고 대파 달라 하시고 야채 뭐 못 먹는지 말씀하시고 소스 고르면 돼요. 빵!
약간
깨끗! 박간 깨끗!
뭐 막.
음.
맞아요, 맞아요.
박간! 박간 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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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끗! <laughs> 엄마밖에 모른다. 어, 애기 잘 안고 있네?
그럼.
음, 잘한다. 응? <laughs> 잘 웃는다.
<laughs>
응?
눌러 눌러. 꺼나. 똥. 똥. 시작. 와. 폴짝 폴짝.
와우.
맛있겠다.
자, 우리 한 잔 할까요?
짠.
짠! 우리 형부. 워녀비 구독자 여러분들, 우리 형부입니다.
잠깐만,
나 메이크업도 안 했는데.
어, 저희 하나뿐인 언니, 미소상.
네네. 네.
모자이크 안 해줍니다, 저희는. 그냥 다, 다 모든 생입니다.
아, 그래? 아,
어? 그리고 우리 여빙. 짜잔. 와, 여기 보니까 다 되게 킬로노. 과연 형부는 오, 짠.
오. 더럽다.
<laughs> 와.
근데 다리.
와, 녹진한 이 장 보이시나요?
자, 이제 칼을 잘 발라가지고 양푼에 모아줍니다. 와, 이게 진짜 대게집 먹으면 이한 근데 이 대게가 안 짜더라. 물게가 아니야. 응, 맞아. 완전 지금 어디 대게집 안 나왔지? 네. 아니네. 너무 열심히 모았어. 감사합니다. 자, 오, 뜨거워. 응. 그냥 국물 먹어야겠다. 근데 있잖아. 근데 이게 너무 영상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 사진이잖아. 이렇게 이렇게 해야 돼.
덕담 좀. 덕담 좀 해줘, 덕담.
아, 아, 아빠 듣자. 그래, 너희들 앞으로 이렇게 예, 보인 자리가 너무 예쁘다. 그래, 앞으로 위에 있고 사이좋게 그래 행복하게 살아야 돼.
네. 네.
바이바이.
네, 주무세요.
안녕. 이 차전 회 하고 있습니다. 진짜 맛있어. 오케이. 야, 역시 먹을 줄 알아요. 추추추 비벼가지고.
중요하죠.
그 와중에 진장 찌개는 움직이더라. 난 지금 이 음성이 여기에 들어갈까봐 너무 걱정돼.
줄자를 다 목에 이렇게. Go go. 우리 예랑이님 오늘 예쁘게 정장을 맞춰보겠습니다. 이 층.
네. 좀 빠질 거죠? 네. 그리고 이제 정작 그때 헬퍼 있으세요?
없어요.
없어요?
네.
여기는 괜찮고 여기가 좀 낀다.
네.
이런데. 네. 다시.
자, 지금 워녀비 프락셀 조지러 갑니다.
드리는 내용이 있어요. 남은 거는 뭐 사용하실 진행해드릴 거예요.
네.
잘 받고 가세요.
네. 세안 준비. 세안, 세안. 어? 나 어떡해? 좀 짜증나. 아, 이제 가야지.
아, 맞아.
가자. 아웃백?
아웃백, 아웃백 가.
건이? 좀 포동포동.
잠들었자요. 주문 팁 할인 카드 안내. 스프 세 개 중에서 하나는 샐러드로 변경하고 샐러드 위에 치킨 텐더 두 개 추가합니다.
음, 네.
그런 다음에 소스는 허니 머스타드 맛있고요.
음, 빵, 빵 많이 달라야 돼. 빵 소스를 다 달라야 돼.
음. Good. Baby back rib이 사이드로 나오는 감자튀김에 하프 치즈 추가를 하면은 우리 치즈를 주문한 것과 똑같대요.
음. 아, 그렇군요.
어, 그래서 사이드에다가 하프 치즈 추가.
예.
꿀팁.
꿀팁. 아웃백 스테이크 하우스. 어, 너무 귀엽다.
어, 뭐 블랙라벨 이거 시키면 되는 거야? 응. 블랙라벨 패밀리 세트 이거 먹으면 되겠네요. 네.
그리고 여기서 파스타 시키고.
깨끗으로 먹. 어, 파스타 투움바 먹은 거야?
음.
음, 그러다.
그래, 그럼 끝이야 우리.
완전 좋은 것 같아.
영상 찍었더니 이걸 써달라네요. 저희가 좀 대형 유튜버인 줄 알았나 봐요. 떡상할 수도 있으니까. 촬영 목적인데요.
브이로그.
빵을 주워놓은 것 같은데?
짠짠.
잘 잘랐는데?
네, 맛있겠어요.
짠짠짠. 종류별로 다. 감사합니다.
빵 좀 더 주세요.
빵 리필이요.
네.
원래는 스프 세 개 나오는데 하나는 샐러드로 교환하고 치킨 텐더 추가했어요. 음.
안 눌렀어, 진짜.
음.
근데 이제 찍으면 되잖아.
그래?
아직 안 먹었어, 우리.
아, 아니, 그게 아니라 난, 네.
날라올까요?
근데 형부는 많이 와본 느낌만.
저요?
네.
연습 서울 사람.
아, 그러니까 역시 서울 시민 달라.
웃기다.
소금 더 달라고 하는 거 센스 있었어.
아, 본인이 좋아하는 거 시켜서 되게 좋아하네.
저 소금 좋아해요. 난 나중에 다시 태어난다면 난 소금으로 태어날 거야. <laughs> 이소금. 너무 잘하신다.
야, 근데 이거 문 같은 거 있지?
뭐, 뭐?
영상 편집을 바로 알아야 돼.
어?
영상 편집.
아니, 안녕. <laughs> 안녕하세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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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이 보이, 졸려요. 이모 왜 이렇게 오늘 모, 모나리자 같아요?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기차 잘 놓쳤어요, 맞죠?
아, 오백에서 너무 신나게 먹다가. 급하지 마시고요. 지친 옆. 울진 가면 열두 시요.